도착했습니다.
자, 스시로
스시로로 왔어. 첫 식사. 일본 내 첫 식사요.
찍고 있어? 응. 자, 지금 삿포로 공항, 치토세 공항 근처에 스시로라는 데를 왔는데요.
네.
스시로.
네.
자, 이렇게 회전 초밥집.
아,
야, 회전 초밥집에 왔습니다. 제가 일본에 오면은 되게 자주 오는 가성비 회전 초밥집. 광고 아니고요. 그냥 배고파서 왔어요. 지금 저희 너무 힘들게, 너무 힘든 상태예요. 빨리 먹고 오늘 호텔로 가려면 2시간 넘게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2시간 넘게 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양 보충을 하고, 자, <laughs> 니세코로 출발하겠습니다.
2시간이요? 네.
자, 주문.
한국어로 주문.
한국구. 자, 한국어 일품 초밥.
오, 요즘 잘 돼 있어요, 모든 게. 이게 우동인가요?
자,
오.
먹어봅시다.
아직 오진 않았는데, 네. 배고프시니까 이거 먹고 2시간을 갈 수 있겠나요?
엄청 배고파.
양이 적어 보여요.
아니야. 근데 더 올 건데 다 10,000원이면 괜찮은 것 같아.
1인분 아니에요?
그렇죠.
항의죠. <laughs> 어쨌든 이렇게 왔는데.
어쨌든 이렇게 왔는데 이 정도 요만큼이 한 12,000원 정도? 12,000원 정도 하는 건데 어떠세요?
오.
가성비 괜찮다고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은 이제 일단 먹어봅시다.
드세요.
네.
뭐 참다라는 건가? 뭐 특가라고 하던데요.
맛있어.
오늘 이게 점심이자 저녁 한 끼죠. <laughs>
맛있어.
네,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먹네요.
이게 뭐야? 이렇게 그렇게 맛있다는 일본 우동.
일본에 와서 먹는 초밥이야.
이렇게 녹차가 있어가지고 녹차를 타 먹으면 됩니다. 이렇게 슉 해가지고 녹차를 타 먹으면 돼. 이 뜨거운 물 나오는 데가 있어가지고. 오, 녹차, 녹차. 어때, 어때? 소금라면이 궁금해서. 이게 소금라면 먹어볼게요. 되게 짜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때요? 표정이 안 좋아. 좀 뜨거운 물을 좀 부을까요?
아, 이게 짜진 않은데 소금 맛이야.
네, 어때요? 아, 그냥 된장을 시킬 걸 그랬네요.
네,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맛이에요. 한번 약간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맛, 호불호가 있을 것 같은 맛이에요.
이렇게 먹어보자. 풀어서. 뭐가 왔다. 대게. 저 뒤에 온다. 아닌가?
뭐야, 하나였어?
응, 하나야. 한 개였어.
그랬어.
그리고 뭐, 돈가스, 뭐, 튀김.
이것도 우리 거고.
응.
자, 여기까지.
와, 뭐가 푸짐하다.
오늘 이 정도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드세요. 결혼식 뷔페 가면 있는 거 아닌가요? <laughs>
<laughs> 이 소금라면이 그 돼지고기 비린내를 그대로 살리는 음식이라 그래가지고 되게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그래서 진짜 그러네요. 먹다 보니까 괜찮네.
나쁘지 않았어요. 뭘 또 도착한다고? 뭘 자꾸 시키셨어요? 이거 롤, 와, 캘리포니아 롤, 와우.
오케이.
줍줍. 자, 이렇게 쌓는 건가요?
배불러.
오늘 어떤 게 가장 힘들고 어떤 게 가장 즐거웠어요?
세관 검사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일본에 오늘 세관이 좀 독특했어요.
막 회원가입하고 막 뭐 하는데 막 엄청 힘들었어요.
맞아.
새우튀김이 맛없으면 그 사람이 인성에 문제가 있는 거죠.
나 인성 문제 있어. 왜? <laughs> 오!
<laughs>
잘 풀렸어.
맛있어? 어?
응.
맛있다.
응, 따끈따끈.
맛있다 이거.
음.
스시로 배 채우고 한 2만 몇천 원 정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음.
가성비 괜찮다. 가성비 괜찮다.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다음 장소로 이동.